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이번 수련 영상은 청명한 가을 하늘과 함께하는 전신 스트레칭입니다. 마지막 발란스 동작까지 알차게 구성했어요. 높아진 가을 하늘과 함께 매트 위에서 만나요. 다리를 자연스럽게 교차시키고 앉습니다. 두 손을 무릎 위에 가볍게 얹습니다. 잠시 두 눈을 감아주세요. 이 고요함을 즐깁니다. 코로 숨이 들어왔다가 코로 숨이 나갑니다. 호흡이 내 몸 안을 구석구석 채웁니다. 이제 눈을 뜨고 두 손 깍지를 껴주세요. 손바닥을 뒤집어서 머리 위로 높게 들어올립니다. 다리는 그대로 고정하고 상체만 움직여 두 팔 오른쪽. 돌아와서 두 팔 왼쪽 옆구리를 길게 돌아와서 한 번 더 두 팔 오른쪽 왼쪽 옆구리와 팔을 늘리고 돌아와서 반대쪽 오른쪽 옆구리와 팔을 길게 늘립니다. 가운데로 돌아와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깍지 풀고 두 팔을 내립니다. 이제 왼다리를 한쪽으로 뻗어주세요. 오른다리는 접어 회음부 가깝게 놓습니다. 손으로 가볍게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안쪽을 두드립니다. 긴장을 풀어주세요. 두 손 깍지 끼고 머리 위로 들어올려 한 번 더 사이드 스트레칭. 오른쪽 측면을 늘리고 뻗고 있는 왼쪽 허벅지도 늘립니다. 돌아와서 깍지 풀고 척추 비틀기. 가슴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왼손은 오른 무릎 위, 등을 최대한 곧게 세웁니다. 돌아와서 이제 반대쪽 왼다리를 접고 오른다리를 옆으로 곧게 뻗습니다. 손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안쪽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두 손 깍지를 끼고 손바닥을 뒤집어 머리 위로 높게 들어올립니다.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쪽 측면을 늘립니다. 네, 오른쪽 허벅지 안쪽도 시원해지도록 왼 무릎은 바닥으로 더 꾹 눌러주세요. 하체 단단하게. 가운데로 돌아와서 깍지 풀고 척추 비틀기. 가슴을 왼쪽으로 돌립니다. 등을 조이고 가슴은 더 넓게. 잘했어요. 돌아와서 이제 테이블 자세. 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골반 아래, 고양이 소 자세. 숨 마시며 배 아래로 머리와 꼬리뼈 위로 내쉬며 반대쪽으로 등을 말아주세요. 숨을 마시며 소자세, 머리와 꼬리뼈 위로 내쉬며 등을 오목하게 말아서 고양이 자세. 숨 마시고 소자세, 내쉬고 고양이 자세. 숨 마시고 이번에는 소자세. 내쉬며 무릎을 쭉 펴고 down dog 자세에서 만나요. 무릎을 한쪽씩 접었다 폈다 하며 다리 뒤쪽 긴장된 근육을 좀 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바닥도 힘있게 밀어서 척추도 곧게. 이제 발 뒤꿈치를 들어올리며 꼬리뼈를 높게 하늘을 향해 들어올렸다가 몸을 왼쪽으로 돌립니다. 양쪽 발날 모두 바닥, 오른쪽 팔과 겨드랑이, 옆구리를 늘립니다. 가운데로 돌아와서 반대쪽, 발날이 오른쪽, 왼쪽 측면을 늘립니다. 좋아요. 가운데로 돌아와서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마시며 등을 길게 늘렸다가 내쉬며 골반에서 깊숙이 접습니다. 두 발을 모으고 그대로 가슴을 들어올려 의자 자세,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빼면서 낮게 앉습니다. 시선은 양손 사이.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고 골반에서 깊숙이 접어 우따나사나. 마시는 숨 등을 평평하게 반틈 일으켰다가 내쉬며 한 발 한 발 뒤로 down dog. 마시며 오른다리 높게 들어올려 오른 무릎 접고 골반을 활짝 열어주세요. 오픈 힙.
오른다리 내립니다. 반대쪽 왼다리 높게 들어올려 무릎을 접어 왼발을 엉덩이 가깝게. 왼발 내립니다. Down dog. 자, 이제 숨을 마시며 플랭크 자세 어깨 손목 위로 내쉬며 팔을 굽혀 차투랑가 단다사나 천천히 배를 바닥에 댈게요. 숨을 마시며 가슴을 들어올려 코브라 자세 그대로 정지합니다. 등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팔꿈치를 옆구리 옆에 붙여주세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메뚜기 자세, 두 손 등 뒤에서 깍지를 낄게요. 발은 골반 간격을 유지하고 배만 남기고 팔다리를 모두 바닥에서 들어올립니다. 버텨요. 셋, 둘, 하나. 잘했어요. 내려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있게 밀어내며 상체를 들어올려 테이블 자세. 두 팔을 앞으로 뻗어 늘어난 강아지 자세. 엉덩이는 무릎 바로 위에 오도록 하고 내 이마와 가슴에 최대한 낮춰주세요. 가슴이 바닥에 다 닿았다면 턱을 매트에 댑니다. 윗등 어깨 시원하게. 테이블 자세로 돌아올게요. 바늘의 실개기 자세에 발란스 동작을 추가할 거예요. 왼 어깨를 바닥에 댑니다. 몸에 흔들림이 없이 중심이 잘 잡혔다면 오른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뒤로 쭉 뻗어주세요. 오른팔을 하늘을 향해 뻗습니다. 몸이 흔들리며 넘어질 것 같다면 거기서 정지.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손을 뒤로 돌려 발을 잡습니다. 잡은 발 풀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테이블 자세. 반대쪽 오른 어깨 바닥. 왼다리를 뒤로 쭉 뻗습니다.
왼팔 하늘을 향해 들어올립니다. 왼 무릎을 접고 왼손으로 발을 잡습니다. 돌아올 때도 천천히 손 먼저 풀고 무릎도 서서히 돌아옵니다. 엉덩이를 발 뒤꿈치에 얹어 아기 자세. 이마를 매트에 대고 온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제 상체를 들어 올려서 손으로 무릎을 잡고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등 뒤가 넓어지는 느낌으로 셋, 둘, 하나. 좋아요. 돌아옵니다. 두 팔 크게 원을 그리며 오늘 수련 마무리할게요. 마시는 숨 두 팔 머리 위로 내쉬며 가슴 앞에서 합장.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해서 매주 목요일 아침 여섯 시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영상 받아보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